안녕하세요, 피그드로잉입니다. 자, 오늘은 요 유리잔을 한번 그려보려고 그래요. 유리잔을 그려볼 건데, 자, 지금 밖에서 천둥 번개가 엄청 치고 있습니다. 무서워요. 요 유리잔을 여러 개를 준비를 해봤는데 제가 요런 유리는 처음 그리거든요. 그래서 나름 가장 쉬운 게 뭘까 하고 고민을 하다가 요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우선은 형태를 잡아보고, 컵이니까 형태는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아요. 이제 명암을 넣을 때 어떻게 넣어야 될지 조금 일반적인 거하고는 다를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투명이잖아요. 빛이 완전히 통과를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덩어리감이나 질감 같은 거를 표현하는 거랑은 약간 다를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덩어리감으로 표현하는 게 아니고 빛의 모양, 명암의 모양, 색깔의 모양, 뭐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우선은 형태를 좀 정확하게 잡아보려고 하고요. 다른 때와는 좀 다르게 명암을 넣어보려고 해요. 평상시에는 명암을 넣을 때 밝은 부분부터 이렇게 작업을 많이 했는데, 이번에는 빛이 통과하지 않는 부분, 아니면은 빛이 통과하면서 생기는 어두운 부분, 유리 질감의 그런 가장 대표적인 게 밝음과 어두움의 대비, 그 딱딱한 명암의 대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명암의 대비를 어 먼저 진하게 표현해주고 그 다음에 밝은 부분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평상시에는 빛이 오는 방향에 따라서 그 덩어리감을 나타내 주는데 주력을 했다면, 이번에는 그냥 그 유리 질감의 자체적인 밝음과 어두움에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아, 저도 말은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표현을 하게 될지, 예, 상당히 유리가 좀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이 유리를 해보고 나면은 나중에 보석이나 그런 물건들도 보석 같은 그런 재질도 해보고 싶긴 해요. 어, 먼저 컵의 형태를 잡아야 되는데 중심에 와야 되는데 손잡이가 있어요. 그래서 손잡이의 위치까지 고려를 해가지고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손잡이가 이런 식으로 내려오고요. 그리고 아, 손잡이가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왔네요. 컵이 살짝 돌려져 있어가지고 손잡이 끝부분이 이렇게 이 끝에 달려있는 게 아니고 안쪽으로 살짝 들어왔고요. 이 손잡이 끝이 또 여기도 같이 와야 되겠죠? 어, 요쯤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될 것 같아요. 들어오는 위치까지 감안을 해서 먼저 위치 잡아주고, 손잡이의 두께감, 얘는 얇다가 살짝 밑으로 갈수록 살짝 두꺼워지는 두께감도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이제는 이 그릇, 컵의 몸통, 자, 여기가 이렇게 굴곡이 졌는데 그 굴곡 지는 것도 대칭으로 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수평을 그어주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여기서부터 안으로 들어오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들어오게 하고, 그리고 음, 요거가 대칭이 돼야 되니까 이쯤, 이쯤에서 요렇게 오면은 한 요 정도의 두께를 여기서 좀 찾아주는 거죠. 요만큼의 비례. 잘 모르겠으면 요렇게 재봐가지고 음, 요 정도 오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수수비기, 수직, 수평. 자, 여기 잡아주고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연결을 해주고 비슷한 위치에서 이 받침대도 한 중간, 중간 정도 오는 걸로 해서 똑같이 잡아준 다음에 그거를 연결을 할게요. 이 컵의 중심, 중심을 잡아주고 둥글게 타원을 그려주면 되는데, 여기의 높이와 여기의 높이가 같으면 될 것 같은데 살짝 올려줘야 되겠다. 살짝 올려주고, 아, 이 그림자가 없네. 우선 뭐 그림자가 없으니까 그림자를 안 그릴게요. <laughs> 그림자를 어떻게 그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자체가 그림자가 없어가지고. 자, 그리고 속에 약간 약간 들어간 명암은 어, 지우지 않고 놔둘게요. 어차피 명암을 하다 보면 그 안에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자, 저도 유리 질감을 처음 내보는 거기 때문에 가장, 가장 심플한 형태를 골랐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 심플한 형태를 이용해서 한번 같이 투명한 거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것도 한번 해보시면은 우리 연필 인물화 할 때 안경 같은 것도 유리 질감이잖아요. 이런 거 할 때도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laughs> 네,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뭐든지 해놓으면 분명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이 정도 해주고 한번 일어나서 볼게요. 그리고 손잡이도 유리의 연결 부분을 이렇게 약간 굴려서 올라가는 거, 그것도 표현해주고, 연필을 최대한 세워서 날카로운 선이 나오게끔 여기 했던 부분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려줘야 돼요. 자, 외곽은 이제 한번 깨끗하게 지워줄게요. 나중에 명암을 넣다 보면 또 지울 일이 있겠지만, 자, 그래도 전체적인 형태가 어떻게 들어갔는지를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다 지워줬고요. 이게 만약에 컵이었다면 덩어리감을 먼저 내줘야 되겠죠. 그냥 불투명한 그런 컵이었다면 음, 원기둥을 생각해서 빛이 어느 방향에서 오는지를 생각하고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을 줬을 텐데, 물론 유리잔에도 그런 느낌이 당연히 들어가긴 하죠. 들어가긴 하지만 지금 이 유리잔의 사진을 볼게요. 사진을 보시면 일반적인 그릇하고는 좀 달라요. 원기둥하고는 달라요. 여기가 오히려 가운데가 어둡고 양쪽이 밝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덩어리감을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보면은 이 부분이 굉장히 어둡게 블랙으로 들어가죠. 요런 거를 먼저 쨍하게 형태를 잡아줄 거예요. 그러니까 명암의 형태에 명암의 형태를 다시 한번 잡아서 이 어두움을 한번 기준으로 잡고, 그 외에는 어, 이에이치 같은 부드러운 연필로 이렇게 풀어주면 될 것 같아요. 요런 데 풀어주고, 이 어두움 주변에도 그렇게 많이 그라데이션이 들어가진 않아요. 밝고 어두움이 대립이 되면서 유리의 투명하고 쨍한 느낌이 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먼저 만들어 줄게요. 왜냐면 이게 들어가요. 어, 요런 거 가로 세로 라인은 좀 지워줘야 될 것 같아요. 요런 그리드 같은 거는 이마에 그리드선이 들어가는 거, 연필인물 할 때 이마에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런 거는 미리 지워주는 것처럼 가운데 들어가는 거는 한번 지워주도록 하고요. 흑연을 한번 곱게 풀어줘 볼게요. 뭐가 어떤 <laughs> 단계가 맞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막, 어, 좀 풀어줬는데 이 안에 있는 그냥 흑연만 좀 풀어줬는데도 뭔가 은은한 그런 빛이 도는 것 같아요. 자, 이제는 연필을 이 비를 써볼까요? 이 비를 좀 빼쪽하게 깎아가지고 그 어두움의 형태를 한번 잡아볼게요. 자, 상단에 어두움을 조금 잡아줬고요. 그리고 이 위에는 너무나 날카로워요. 위에는 너무나 날카롭기 때문에 이렇게 샤프로 한번 해주고, 이 외곽도 중간 톤은 생략을 하고 먼저 음, 좀 이런 거 여기도 양쪽에 대칭이 좀 맞아야 되는 것 같아요. 잡아주고, 그다음에 이제 이 아래쪽 그릇의 외곽하고 유리의 두께인 것 같은데 살짝 두껍게 있다가 점점 얇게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요 느낌. 그러면서 여기서 쭉 내려갑니다. 외곽이 지워져서 외곽도 같이 이 중간까지 한번 쭉 내려와 줘야 돼요. 중간에 한번 위치를 잡아주고, 왜냐면 이렇게 가다가 딴 길로 셀 수가 있기 때문에 마치 옷감의 시치핀, 시치핀으로 중간중간 고정해 놓은 것처럼 밑에는 좀 연하게 외곽을 먼저 그려주고 안쪽을 칠해줄게요. 진짜 어렵다 이게. 어렵네. 삐져나가고 난리가 나네요. 안되겠다. 샤프로, 샤프로 먼저 외곽을 잡아줄게요. 요 두께가 똑같이 이렇게 내려오는데 살짝 벌어져 있어요. 틈을 살짝 벌려가지고 여기까지 와야 돼요. 여기 이 중간에 좀 이 정도가 벌어져야 되거든요. 중간에 벌어지는 부분 만들어주고, 네, 이렇게 외곽을 잡아주고 이 마무리 이 밑에 쪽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요런 라인을 미리 한번 좀 잡아줄게요. 어차피 뭐 이, 이 라인이 들어가지 않으면 정돈이 안 될 것 같아. 와, 이거는 유리컵의 전체적인 형태는 어떻게 보면 단순한데 이 형태 안에 들어가는 빛의 굴절되는 부분, 그거 표현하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이거 되게 복잡하다. 라인이 막 엄청 많이 들어가고, 네, 요 정도 들어간 상태에서 이제 이 부분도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끝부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아까 멈췄는데 이렇게 내려오다가 딱 끝나요. 여기가 멈추고 이렇게 진행하다가 요 근방에서 또 검은색 라인이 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오고 반대편도 약간 요 정도의 느낌으로 두께감 여기도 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뭐 중간 톤을 넣어서 할 수가 없네. 이거는 먼저 진한 거 먼저 해주고 하길 잘한 것 같아요. 좀 어두운 블랙을 탁 깔아주고 밑에서 이쪽부터 한번 해줘 볼게요. 여기서 내려오는 부분이 이 손잡이와 연결되는 부분을 어두움을 먼저 이렇게 찾아주고 여기와 연결되는 어두운 라인이 또 있어요. 같이 잡아줄게요. 자, 한 번에 라인으로 하면은 모양이 음, 틀릴 수 있어요. 그래서 중간중간 여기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가운데 해주고 이거를 조금씩 조금씩 연결, 연결해주는 느낌으로. 자, 여기가 이제 어두운 색감이 들어가야 되고 이 밝은 라인하고 어두운 라인하고 아, 이 옆에도 한번, 아, 여기가 굉장히 복잡하네. 약간의 진짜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라인이 떨어져 있는데 떨어져 있다가 또 살짝 살짝 붙었다가 또 살짝 또 떨어져. 네, 요렇게 어두움이 들어갈 거고, 와, 눈 아프다. 역시 그냥 컵을 하길 잘한 것 같아요. 진짜 막 복잡한 걸 했었으면 엄두도 못 냈을 것 같습니다. 여기처럼 이 손잡이 부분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어두움이 정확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끝까지 들어가지 않고 또 일 밀리미터가 살짝 떨어져 있습니다. 그런 디테일을 찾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일 밀리미터 살짝 떨어진 거. 그리고 이쪽도 연결이 돼서 여기는 어둠으로 칠해주면 되고요. 외곽 라인도 빛의 굴절 모양 약간 나이테 같기도 해요. 그리고 여기를 위에도 자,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는데 이 안쪽을 먼저 마무리 할게요. 살짝 일 밀리미터가 떨어진 상태에서, 자, 그리고 이 밑에도 약간 좀 찌글찌글한 그런 명암이 살짝 들어갑니다. 자, 하는 김에 이쪽 손잡이까지 같이 한번 해줄게요. 중간 밑에 부분에서 한 요 정도까지 어둠이 와요. 어둠이 오는데 쭉 따라 올라갑니다. 중간중간 틈틈이 연결을 하면서 여기 중간으로 올라가야 돼요. 중간. 자, 요 정도 이 중간이 좀 연결이 되면서 자, 일 밀리미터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떨어진 흰 라인이 있습니다. 있고 요게 또 이렇게 연결이 밑에 부분까지 되는데 요것도 중간에 갈라져요. 갈라지면서 살짝 일 밀리미터 정도 갈라지는 틈이 생기고, 자, 이 안에 이제 다 어둠이 들어가게 돼요. 어둠은 아직 색칠은 안 할게요. 색칠 안 하고 이 위쪽, 다시 위쪽, 자, 이렇게 해서 약간의 중간 톤이 들어가면서 내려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요 끝에가 깔끔해요. 요 끝에가 안쪽으로 살짝 들어오는 한 라인이 있고요. 그리고 외곽을 깔끔하게, 깔끔한 라인으로 정리할게요. 네, 손잡이 외곽은 거의 깔끔하게 마무리하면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했으면은, 아, 유리컵은 거의 대부분 외곽이 깔끔하게 들어가네요. 자, 여기서 이 밑에 부분. 네, 어떤 분들은 영상 찍을 때 보면은 항상 고양이나 강아지가 이렇게 출연을 하죠.
음.
<laughs> 근데 저희 영상은 가끔씩 이제 신랑의 코골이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와, 진짜 이거는 엄청난 형태를 관찰을 해야 돼요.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자, 유리가 여기가 살짝 이렇게 연결이 된 느낌이 나거든요. 자, 여기가 유리의 접합 부분인 것 같아요. 접합 부분을 표현을 해주고 뒤에서부터 넘어오는 부분 색칠 공부하듯이, 자, 여기 외곽이 음, 좀 컵이 달라요. 여기는 좀 이렇게 쑥 요렇게 들어간 U자형이면은 여기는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laughs> 모양이, 컵 자체가 조금 그런 변화가 있네요. 음, 유리잔이라서 그런지. 자, 밑바닥도 그림자가 없이 진행을 하긴 하지만 그림자가 없기 때문에 더 밑에를 깔끔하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실제로 라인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되고 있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오고요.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 점차 점차 여기는 약간 일 밀리미터가 떨어져 있어요. 일 밀리미터가 떨어져 있으면서 자, 밑바탕 해주고, 야, 이거는 진짜 명암이라기보다도 검은색 형태를 찾는 느낌입니다. 유리의 굴절에 의해서 보이는 검은색 형태를 하나하나 진짜 무늬를 그리는 느낌이에요. 무늬. 이거는 이 지우개 없으면 전혀 그리기 힘든 그런 정밀 묘사. 중간중간에 라인이 살짝살짝 들어가는데 연하게 표시를 해주고 그 위에 또 어두움이, 완전 어두움이 또 들어가요. 그리고 그 위에 또 다시 이 라인이 또 연결이 되면서 이 부분에도 어두움의 그 나이테 같은 무늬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밑에도 하나하나 지금 보고 있어요. 어휴, 여기는 이제 좀 된 것 같고요. 그럼 나머지 부분에 어두운 부분 칠해줄게요. 이제는 사비를 좀 삐죽하게 깎았습니다. 열심히 그린 명암을 침범하지 않도록. 자, 이렇게 하니까 좀 더 쉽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반대편도 여기 안 돼 있는 부분, 예, 마치 색칠 공부하듯이 안쪽을 가장 깔끔하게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삐져나가면 안 돼요. 그러면 여태까지 힘들게 그려온 형태가 소용이 없죠. 삐져나오지 않게 연필을 살짝살짝 돌려가면서 한쪽 면이 닳았으면은 살짝 돌리면은 이렇게 잡고 했다가 이렇게 돌리고 또 이렇게 돌리고 하면은 음, 나름 좀 계속 날카로운 면으로 명암을 칠해줄 수가 있습니다. 밝은 부분 하나도 없게 쨍한 완전 블랙으로 이렇게 잡아놓고 하니까 편하네요. 자, 그리고 이제 헷갈리지 않게 어, 어, 이 안쪽이에요. 여기 이 안쪽도, 아, 여기 또 남았다. 여기가 또 마지막 블랙 라인. 어떻게 보면은 형태가 이게 형태인 것 같아요. 아직까지 명암처럼 그냥 쭉쭉 다 들어간 부분은 없어요. 지금 풀어준다거나 그런 건 없고 진하게 형태만 잡아줬고요. 음, 여기를 조금 더 이제 포인트 되는 부분 다시금 꾹꾹 눌러서 네, 이렇게 해주고, 이제는 뭘 해줘야 될까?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여기 한번, 한번 이렇게 풀어줄까요? 사실 어두움이 여기에 살짝 어두움이 살짝 들어가고, 그 다음에 주변 밝고 가운데가 어두움이 살짝 들어가요. 나머지는 흑연으로 조금만 연결을 해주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부분은 요거 한번 차필로 한 번만 좀 살짝 문대줄게요. 살짝 문대주고 컵에 타원형 방향으로 흑연을 살짝만 풀어주고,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대칭이 되게끔 풀어주고. 자, 오, 이 정도 하면, 아, 찰필을 이때 쓰니까 참 좋네요. 작은, 작은 좁은 면적에, 좁은 면적에 해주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음, 여기는 또 살짝 마무리를 해줘야 돼요. 자, 이런 찰필이 없으실 경우에는 면봉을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손잡이 부분에서도 특히 어두운 부분이 있거든요. 이 정도 이렇게 올라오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는 그냥 찰필로만 이렇게 해줘도 될 것 같아요. 명암을 따로 해줄 필요 없이 해주고, 이쪽도 살짝 명암이 들어가 있고, 자, 이 정도 상태에서 이 가운데 명암을 하, 어떻게 주지? 찰필로 주면은 자국이 좀 남을 것 같아요. 자국이 분명히 남습니다. 그리고 양쪽 주변을 이렇게 풀어줄게요. 풀어주고 옆에도 이렇게 풀어주고, <laughs> 이 남은 흑연으로 연필 쓰지 않고 음, 마술을 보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줬고요. 서서 한번 볼게요. 우와, 멋있다. 멋있, 멋있어요. 제가 볼 때는. 이제는 더 이상 안 할게요. 지우개로 마무리만 할게요. 자, 지우개. 아, 제가 지우개질 하는 거 어디서 배웠어요. 여기 종이를 이렇게 대가지고 선만 가려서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해주면, 한번 볼게요. 아, 네. 오, 깔끔해, 깔끔해. 나머지 부분도 흑연이 어느 정도 삐져나왔으니까, 자, 여기는 조금 더 신중하게 샤프 지우개로 해주고, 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뾰족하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 외곽은 종이를 꾹 눌러줘야 돼요. 흔들리지 않게 꼭 눌러서 진짜 깔끔하게 흑연을 싹 지워주고, 아, 이렇게 빼쭉하게 지워도 금방 다르니까 여기는 샤프 지우개로 깔끔 면으로 라인이 정리가 되죠. 마찬가지로 라인을 깔끔하게 정리한 다음에 그 안쪽만 지워줄게요. 자, 오, 좋아요. <laughs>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지우개질을 하고 마지막 마무리 할게요. 음, 네, 사비 샤프심으로 날카로운 외곽 한 번씩 더 정리를 해주고요. 이제는 종이를 좀 받치고 할게요. 흑연을 거의 다 깔아놨기 때문에 더 이상 뭉개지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휴지로 문질러서 음, 약간 좀 뿌옇게 된 부분을 다시 한번 쨍하게 보이게끔 잡아주고, 네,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해야 될 부분이 어디냐면 이제 하이라이트 부분이에요.
밝은 부분, 이 컵의 이쪽 부분, 밝은 부분 살짝 명암으로도 표현을 해줘서 잘 보이긴 하는데 이 윗부분 한번 해주고, 그리고 중간 부분에 네, 이렇게 또 한번 오고, 이렇게 한 번씩 오고, 이렇게 한 번씩 옵니다. 그리고 큰 지우개로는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아니다. 여기 또 한번 해줘야겠다. 여기도 또, 어, 이번에는 여기는 여기 이렇게 라인 잡아주고요. 여기 진짜 진짜 밝아야 돼요. 자, 하이라이트를 이렇게 해줬는데 진짜 밝게 표현이 안 돼서 저는 여기다가 어떻게 해줄 거냐면 이에이치 연필로 이 하이라이트 주변을 한번 눌러줄게요. 하이라이트 안쪽을 침범하지 않는 선에서, 그리고 이 부분 조금만 더 이렇게 눌러주면, 자, 오늘의 <laughs> 유리컵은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가장 제가 볼 때 가장 형태가 간단한 유리컵을 완성을 했고요. 음, 사인도 하고, 그 다음번에는 조금 더 어, 복잡한 모형의 투명 유리컵을 한번 더 그려보고 싶어요. 오늘 피그드로잉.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는 좀 더 음, 재밌고 유익하고 여러분들이 따라하기 쉬우신 어, 영상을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돼지 꿈꾸세요. 안녕히 계십시오.